3월 26일 현재 시간 10시 45분 금봉 저수지입니다. 우측에 자연휴양림 쪽으로 불이 타고 있고 좌측 현재 박달재, 아이고, 박달재 불이 붙었습니다. 이거 넘으면은 시렵 1리 목골로 불이 번집니다. 제발 바람이 멈춰주길 바랄 뿐입니다. 아, 위험합니다. 마을을 지키러 가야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30분. 지금 금악 토속정 앞 지금 불이 열심히 강하게 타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고 있는데 이 산을 넘으면은 박달이 나오고, 아이고, 이 산을 넘으면은 시렵 1, 2와 1, 2가 나옵니다. 위험합니다. 아이고, 지금 좌측으로는 토속정 식당 뒤쪽으로 해서 금봉 자연휴양림 쪽으로 불이 번지고 있습니다. 아, 위험합니다. 헤헤, 난리 났습니다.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금악에서 금봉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자연휴양림 쪽으로. 현재 시간 10시 28분. 심각합니다. 아, 지금 주민들은 다 대피하시고 계십니다. 아우, 위험합니다. 지금 바람이 다시 불고 있습니다.